오늘 복근의 날인데 임시공휴일입니다. 오늘은 청광종주 하려고 나왔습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요. 아마 9시쯤 내리다 그칠 것 같아요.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 4분 출발합니다, 입구에서. 내바이, 청계산. 해발 578m네요. 네, 청계산, 매봉 정상 582.5m네. 해발 545m네. 이수봉. 짓고 지금 세 번째에요? 네. 아, 국사봉. 540m네요. 아, 1시간 59분 7.3km. 아, 저기, 바천 보고, 천하고반악산 연지대가 보이네요. 아, 바람 엄청 보네.

4시간 43분 걸렸네 16.6km 지점입니다 백운산 여기 1km 알바를 했으니까 한 15km 정도 되겠죠 여기가 아. 백운산 567m 아. 예전에 중부청에서 퇴근할 때 이쪽으로 해서 백운호수까지, 갓, 뛰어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1 8km, 5시간 20분 걸렸네요. 아, 5시간 20분 걸렸다. 여기가 18, 18km 지점이고, 광교산, 아, 해발 582m네. 종주 꿈나무들이네. <laughs> 피루봉 광교산 정상입니다. 아, 광교산, 정산로네. 현 위치가 여기네요. 우리가 백운산 쪽에서 왔으니까, 고분제, 이렇게 와서, 아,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봅니다. 이렇게 가야 되나? 20km 지점, 형제봉입니다. 448m네요. 아, 20km 지점이고, 6시간, 20분이나 걸렸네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광, 청광경부, 7시간. I don't think they've ever burned this bright Did you know when I checked You're perfect, but below the surface I wasn't okay, I made it look the way I'm saying you deserted it. Sometimes it just happens that way